야심한 밤, 모두가 잠든 시간, 냉장고만이 깨어있다.
아, 그냥 물 마시려다.
혹시 당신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데 이건요, 당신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현상을 설명해주는 아주 중요한 이론이 있어요. 바로 냉온 결정 이론, Hot Cold Decision Theory입니다. 이 이론은 우리가 처한 감정 상태에 따라 완전히 다른 사고 방식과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Cold 상태의 당신은 침착하고 이성적이에요.
오늘은 야식 안 먹고 샐러드로 저녁 때울 거야.
내일부터는 진짜 운동 시작해야지.
이렇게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당장의 욕망을 눌러요. 하지만 어느 순간 Hot 상태에 당신이 등장합니다. 배고프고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외롭고 그냥 기분이 축 처질 때, 그때부터는 아예 다른 사람이 되는 것 같죠. 그전에는 말도 안 되던 오늘만 먹자, 매일 아침부터 진짜 시작하면 되잖아 같은 말들이 그 순간엔 너무나 진지하게 그리고 진심처럼 느껴져요. 이건 단순히 의지력이 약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로 뇌회로가 전환된 거예요. Cold 상태에서는 전전두엽이 주도권을 잡습니다. 이곳은 판단력, 계획, 자기 조절을 담당하죠. 반면 Hot 상태에서는 감정과 본능을 관장하는 편도체 변연계가 뇌를 지배하게 돼요. 즉, 뇌의 중심이 바뀌는 것이에요. Cold 상태의 나는 Hot 상태의 나를 이해 못하고 Hot 상태의 나는 cold 상태의 계획을 잊어요. 그래서 계속 다이어트를 결심하고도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거죠. 이걸 심리학자 조지 로엔스타인은 냉온 공감 간극, Hot Cold Empathy Gap이라고 부르며 우리는 지금의 감정 상태에 따라 다른 상태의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당신이 무너진 게 아니라 그 순간 당신의 뇌가 다른 모드로 전환된 것일 뿐이에요. 여기까지 듣고 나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럼 결국 모든 문제는 핫 상태 때문이네.
그걸 없애버리면 되는 거 아냐?
하지만 Hot 상태는 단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기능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당신 앞에서 갑자기 아이가 도로로 뛰어든다면 지금 차가 시속 몇 킬로로 달리는 중이고 브레이크 거리와 충돌 가능성을 고려해야지 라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있을 시간이 있을까요? 그 순간 당신은 본능적으로 뛰어들 겁니다. 그건 바로 Hot 상태의 뇌가 이성보다 빠르게 판단하고 당장 행동에 나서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 누군가 무대에서 연설을 할 때 혹은 사랑을 고백할 때 그 떨림과 긴장감 속에서 우리는 가장 진심에 가까운 감정을 꺼내놓습니다. 그건 Hot 상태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이 감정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냥 계산기처럼 차가운 판단만 하는 존재였겠죠. Hot 상태는 때로는 우리를 행동하게 만들고 때로는 용기를 주고 때로는 감정의 깊이를 느끼게 해줘요. 열정, 직관, 공감, 충동, 창의성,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Hot 상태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까 Hot 상태를 단순히 나쁜 것이라고 여기는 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Hot 상태는 우리가 본능적으로 반응하게 하고 위험을 피하게 하며 감정을 느끼게 하도록 설계된 아주 중요한 뇌 시스템이에요. 우리가 사랑하고 슬퍼하고 용기를 내고 감동받는 순간들 대부분은 이 Hot 상태 없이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즉, Hot 상태는 우리의 실수를 만드는 원인이기도 하지만 우리 삶을 살아있게 만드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걸 단순히 문제로 취급하거나 억지로 없애야 하는 대상으로 보면 안 됩니다. 핵심은 이 상태를 인식하고 어떻게 조절하고 활용할 것인지를 배우는 거예요. 핵심은 Hot 상태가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Hot 상태에 들어가면 이성적인 판단이 거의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 순간의 결정을 잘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콜드 상태의 내가 Hot 상태의 나를 위해 미리 장치를 만들어두는 것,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식사하기 전에 배고플 타이밍을 예측해서 건강한 간식을 미리 준비해두기. 삶은 달걀, 과일, 견과류처럼 무너져도 괜찮은 선택지를 먼저 배치해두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해소하지 않도록 대체 루틴을 만들어두기. 먹지 말자가 아니라 다른 출구를 만들어두는 것이 중요해요. 이건 단순한 팁이 아니라 카이스트 김대수 교수의 연구를 비롯한 행동신경과학에서도 뒷받침되는 개념입니다. 욕망은 억제가 아니라 채널 이동으로 다룰 수 있어요. 즉, 피자를 먹고 싶은 욕망을 참는 건 너무 어렵지만 산책을 나가거나 차를 마시거나 다른 행동으로 전환하면 뇌는 욕망을 해소했다고 착각합니다. 왜 억제보다 전환이 효과적일까요? 욕망은 뇌의 도파민 시스템, 즉 보상 회로에 의해 작동합니다. 도파민은 단순히 쾌락을 느끼는 물질이 아니라 기대와 행동을 유도하는 동기 유발 물질이에요. 피자를 보고 먹고 싶다는 욕망이 생겼을 때 그 도파민은 행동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때 그 욕망을 억지로 억누르기만 하면 뇌에서는 오히려 갈등이 커집니다. 전전두엽, 즉 이성과 변연계, 즉 감정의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이는 앞서 말했던 Hot 상태와 콜드 상태의 뇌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와도 이어집니다. 하버드 대학에서는 주의전환 기반 자제 실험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초콜릿 쿠키를 참게 한 두 그룹 중 한쪽은 그냥 참으라고만 말했고 다른 쪽은 쿠키를 볼 때마다 손가락을 꼼지락거리게 시켰습니다. 결과는 후자 그룹이 훨씬 더 자제에 성공했습니다. 이건 뇌가 직접 억제하지 않고도 행동을 바꾸며 자극을 우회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Hot 상태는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감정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니까요. 하지만 그 Hot 상태에서도 무너지지 않기 위해 차분한 뇌가 감정적인 나를 위해 미리 설계해두는 것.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전략입니다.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늘은 우리가 왜 다이어트를 실패하고 왜 계획이 무너지는지를 뇌과학으로 풀어봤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이 실패한 걸 합리화시켜주려던 영상이기도 합니다. 왜냐고요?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 실패는 의지박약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요즘 살이 아주 묵직하게 오르고 있어요. 빼야지 빼야지 하면서도 어느새 또 야식 앱을 켜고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이제는 알고 있잖아요. 그게 내가 나쁜 게 아니라 그 순간 뇌가 잠깐 뜨거워졌을 뿐이라는 걸요. 혹시 여러분도 오늘 영상 보면서 이거 내 얘기다 싶었던 순간 있었나요? 혹은 나는 이런 식으로 무너졌었다는 경험이 있다면 댓글에 편하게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한테도 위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같이 웃고 같이 공감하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가볍게 눌러주시면 Hot 상태에서도 잊지 않고 저를 찾아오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뜨겁고 더 차분하게 만나요. 감사합니다.
어, 아, 그냥 물 마시려다.